자, 이름 팔로 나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싸우러 나왔죠? 악을 지르십시오! 악을! 자, 첫마디 말보다 완벽하게 쏟아내는 한번 함성이 이런 개새끼들 씹어먹는 겁니다. 악을 지르십시오, 여러분! 자, 오늘 개성태 사무실 앞으로 왔는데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간단한 거예요. 이거 말 길게 할 것도 없단 말이죠. 여러분, 5.18이 폭동입니까? 잘 모르는 것 같구만. 여러분, 5.18이 폭동입니까? KBS, MBC 잘 찍어. 잘생긴 얼굴을 잘 찍어 대란 말이지. 자, 5.18이 민주화 운동입니까, 여러분? 나는 폭동이라고 한 적이 없어요. 다만 민의가 이렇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국회의원이라는 새끼들은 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것이 폭동이냐 민주화냐 밝혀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두 번째, 어떤 사람들은 공격을 수비하는 입장이고 어떤 사람은 이것을 반드시 꺼뜨려야 하는 입장이라면 공격자와 수비자가 공평하게 룰을 거쳐서 경기를 해야 됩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말입니다. 대한민국 땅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요. 다름이 아니라 야당 원내대표라는 개성태가 이 진실의 단추를 여는 최전방 공격수를 삭제시키겠다고 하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광주의 진실, 지만원 박사님 빼고 누가 이야기할 겁니까? 자, 그 잘난 박사님 교수님 누가 이야기할 거냔 말이죠. 그러면 내가 이거 이해찬 새끼가 이거 안 한다 그러면 이해라도 합니다. 근데 당연히 소위 보수랍시고 우파랍시고 깝치고 다니는 새끼들이 앞장서서 우리 진영의 최전방 공격수를 없애겠다, 키워주지 않겠다. 이게 뭔 말입니까? 이 개새끼들 빨갱이보다 더 나쁜 새끼들이야 이겁니다. 자, 북한 새끼들이 대한민국에 간첩을 보냅니다. 당연하죠. 자, 그러면 간첩이 빨갱이 편을 서겠어요? 우리 진영으로 들어오겠습니까? 우리 진영에 보낸다 이 말입니다. 이런 간첩 새끼들이 오는 일 뻔하죠. 뭐냐? 우리 진영 분열시키고 우리가 유리한 헤게모니 틀어막는 것이 간첩의 역할이야 이 말이에요. 야, 김성태, 고백해봐. 네가 하는 짓거리가 내 눈에 간첩짓으로 보여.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악을 질러라 이 말이야, 악을! 나는 광주의 진실에 대해서 알고 싶다 이 말이지. 왜냐? 내 고향이 전남 보성입니다. 근데 집구석에 기르는 개새끼도 5.18 유공자 대접을 받는 게 전라도 광주 땅이에요. 근데 나는 왜 안 끼워줘? 맞잖아요. 억울해. 그래서 이것이 폭동인지 민주화인지, 그리고 그 폭동의 선동 현장에 북한 이 빨갱이 새끼들이 들어왔는지 이걸 밝혀보자 이 말입니다. 자, 저는 대한민국 소위 보수에서 빨대 꼽는 기득권 날파리 개새끼들한테 경고합니다. 뭐냐? 김성태가 아무리 저지랄을 해봐야 지만원 박사님의 자리에 소위 보수를 지향하거나 우파를 지향하는 인간들이 그 자리를 채운다. 그거 뭐하는 새끼입니까? 빨갱이보다 못한 새끼라 이 말이에요. 소위 보수고 우파라면 죽을 때까지 지만원 박사님의 자리를 안 들어가면 돼요. 간단해요. 그죠? 여러분들이 두 눈을 뜨고 시퍼렇게 지켜보십시오. 누가 지만원 박사님의 자리를 대체해서 들어가는가? 그 새끼가 부역자입니다, 여러분. 감히 장담하지만 저는 요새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빨갱이 새끼들이 장악을 했어요. 여지없죠? 문재인이 공산주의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언론이 빨갱이 부역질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좋아. 근데 더 나쁜 새끼들이 누구냐? 우리를 갈기갈기 찢고 우리의 기회를 박탈하는 이런 기회주의자 개새끼들이 빨갱이보다 더 나쁘다 이 말입니다. 저 김성태 똑바로 들어. 너가 왜 나쁘냐? 너 노조 출신이잖아. 노조 출신이 뭐예요? 돈 대달라고 아가리질하다 국회의원 배지를 달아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똑바로 하셔야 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지. 나 돈 대달라고 투쟁한 새끼들 배지 달아준 죄가 여러분들한테 있어요. 앞으로는 우리가 가진 유권을 이런 개새끼들한테 주지 말라 이 말입니다. 김성태 1년 한 8개월 남았어요. 이게 재선을 하면 대한민국 뒤져버린 거죠. 자, 제가 이런 인간을 규탄만 하는 게 아니고 김성태 네가 배지를 연명하려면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 더불어 공산당 가불어 이 새끼야. 여기서 지랄하고 우리 헤게모니를 막지 말고 더불어 공산당으로 가버려.
그리고 이런 인간한테 보수니 우파니 원내대표니 이런 사치스러운 호칭을 불러주는 여러분 다 멀었다 이 말입니다. 개를 개새끼라고 불러야지 사람 새끼 취급을 해준 여러분들 아직 위기의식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물, 백, 300개. 오늘 언론에 300개 매체가 나와보였습니다. 여러분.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이 아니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포함 정치 브로킹 개새끼들한테 경고합니다. 내가 전라도 보성놈이야. 내가 광주의 진실을 알아야 되겠다는 이야기지. 폭동이냐 민주화냐? 나는 아주 높은 확률로 광주는 폭동이다. 이 열쇠를 열 수 있는 대한민국 최전방 공격수 지나간 박사 님 자리를 아무도 넘보지 말아라 이겁니다. 넘보는 인간이 있다면 그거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발가락 뼈다구까지 씹어 먹어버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이런 영양 새끼들 겁내고 얼굴 찍어 얼굴 귀때기 찍지 말고 얼굴을 찍어라 이 말이야. 우리가 그거냐? 대한민국 국민이야 국민. 국민이야 국민. 똑바로 찍어. 편집 어렵게 하지 말아요. 자, 공중파에 대고 내가 호소를 합니다. 나 전라도 보성놈인데 광주가 폭동인지 무엇인지 좀 알고 싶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을 앉혀달라고 하는 거야. 그걸 막는 새끼가 김성태지. 누가 잘하냐 못하냐. 누구가 한번 사람 인간들이면 판단을 해봐라 이겁니다. 그죠 여러분? 자, 빨갱이는 당연히 나쁩니다. 근데 더 나쁜 새끼들은요, 이런 것들 범빈 10년이라고 얼마나 간다고 이것도 권력이라고 줄서고 똥구멍 뒤에서 정렬을 하는 이런 기회주의자 개새끼들, 이번 판에 아주 싹 쓸어버려야 되는데 그 첫 번째 단추가 소위 보수 야당의 대표라는 김성태, 이런 인간이 지금 대한민국 꼬라지예요. 김성태, 개성태, 나는 당신한테 마지막으로 인간적인 연민으로 경고하는데 너 아무것도 하지 마. 너 우리 위해서 뭐 해달라는 이야기 안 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그리고 앞에 계신 지만원 박사님이 계세요. 전라도를 대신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대한민국의 거대한 거짓의 산덩어리 5.18 이분이 묻힐 뻔했습니다. 여러분. 다 맞을 수 없다. 어쩐다 하지만 저는 100% 신뢰하고 이분 연세가 77세입니다. 20년 동안 누가 한국을 팔 수 있어요? 나도 못해. 근데 4년짜리 백수 새끼들 국회의원 나버린다. 이런 사람의 신념을 짓밟는 거, 이게 민주주의 탄압이고 빨갱이 새끼들이지 뭐냐 이거야? 자유는 비싼 대가를 치르면서 지켜진다고 여러 차례 이야기했습니다. 방구석에 앉아서 욕한다고 지켜지는 것이 아니에요. 분노를 하시고 저항을 하시고 권리를 되찾으십시오. 당연히 빨갱이 새끼들이 저항 한번 안 하면 여러분들한테 뺏은 자유를 돌려줄 리 없다 이 말입니다. 목자는 그럽니다. 저보고 욕짓거리 하지 말라 이거예요. 자, 대한민국 땅에 빨갱이 씨가 마르면 욕 안 할게요. 마지막 구호하겠습니다. 위장 보수 앞제비 김성태, 아무것도 하지 마라. 숨도 쉬지 마라. 대줘버리면 고맙겠다. 감사합니다.
거의 연예인급입니다. 연예인급. 방금 우리 안정권 대표가 호남 사람을 대신해서 사과한다고 하셨는데요. 저는 영남 사람을 대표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청와대에 있는 놈도 경상도 새끼, 서울시청에 있는 놈도 경상도 새끼, 반스 안에 점 있는 놈도 경상도 새끼입니다. 그래서 영남 사람을 대표해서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분을 올리기 전에 다시 한번 목에 피 터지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되면 좀 이따 그분도 올릴 텐데요. 제가 존경하는 분의 목소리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제가 꼭 닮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오늘 촛불 방식 150만 명입니다. 150만 명. 자, 150만 명 함성 들어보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김성.